그 일제시대 김구 선생, 안중근 의사, 윤봉길 의사 국적이 뭡니까?
네. 어, 그분
국적이 뭡니까?
누구 구체적으로 한 번 말씀.
국적이.
네?
일제시대 김구 선생님 물어보잖아요.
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. 마이크.
그걸 못 들었다 그러면 어떡해요? 마이크 대고 얘기하면 되잖아.
안중근, 안중근 의사께서는 그 전 일제시대 되기 전에 우리 국적이죠. 조선 국적이죠.
일제시대 김구 선생 국적이 뭡니까?
김구 선생 국적은 뭐 여러 가지 그 있습니다만 중국에서 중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야기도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국사학자들이 다 연구해 놓은 게 있습니다.
비겁하다 생각합니다.
아, 임시정부 수반 아닙니까? 국적이 당연히 한국이지.
미디어오늘.
대권 나가십니까?
네.
대권 도전하십니까?
아, 뭐 지금 전혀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.
음. 그 일제시대 김구 선생, 안중근 의사, 윤봉길 의사 국적이 뭡니까?
네. 어, 그분
국적이 뭡니까?
누구 구체적으로 한 번 말씀.
국적이.
네?
일제시대 김구 선생님 물어보잖아요.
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. 마이크.
그걸 못 들었다 그러면 어떡해요? 마이크 대고 얘기하면 되잖아.
안중근, 안중근 의사께서는 그 전 일제시대 되기 전에 우리 국적이죠. 조선 국적이죠.
일제시대 김구 선생 국적이 뭡니까?
김구 선생 국적은 뭐 여러 가지 그 있습니다만 중국에서 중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야기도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국사학자들이 다 연구해 놓은 게 있습니다.
비겁하다 생각합니다.
아, 임시정부 수반 아닙니까? 국적이 당연히 한국이지.
일제시대 우리 선조들 일제시대 우리 선조들 국적은 뭡니까?
그 이 부분은요, 의원님 저 보시지만 이 부분은 국사학계에서도 연구가 다 돼 있고 전부 학계에서도 연구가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.
뭐라고 했습니까?
그러니까
그냥 즉답하세요. 국적이 뭡니까? 우리 선조들.
그, 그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이, 의원님이 물으시는 내용이 일단은 우리 학계에서도 연구돼 있고 다 정리가 다 돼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이미 국회에서 여러 번 답변을 드렸기 때문에.
일본이라고 했죠?
네.
일본이 일제시대 우리나라 국민에게 국적 줬습니까?
국적은 아, 일본, 일본 식민지는 다 일본 국적을 강제한 겁니다.
아, 줬습니까? 안 줬습니까?
그걸 우리가 취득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바로 식민지라고 합니다.
공부 좀 더 하고 오세요. 예, 법무부 차관님 나오시죠. 그거 아닙니다. 틀렸어요. 국적 안 줬어요.
뭐 잘못했어요?